예수님, 제 죄를 생명의 책에 기록하셔야 한다면 하나하나 적지 마시고 단 한 줄로 적어주소서. 이 죄인은 많이 사랑하였다. 제마 갈가니. 이 말은 하느님의 자비와 용서를 향한 깊은 신뢰와 사랑의 표현입니다. 죄가 아무리 많더라도 참회하고 하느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이에게는 자비가 죄를 덮습니다. 이는 루카복음 칠 장 사십칠 절 그녀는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. 그녀가 많이 사랑하였기 때문이다. 라는 말씀과 연결됩니다. 성녀 제마 갈가니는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면서도 하느님의 자비에 온전히 의탁하는 겸손한 믿음을 보여줍니다. 나는 내 죄보다 하느님의 사랑을 더 신뢰하고 있는가? 나의 회개는 단순한 후회에 머무르지 않고 사랑으로 나아가고 있는가?